안녕하세요. 대통령의 적법한 인사권 행사도 경우에 따라서는 직권남용죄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직권남용죄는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공무원의 권한이라는 것은 주권자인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머슴으로서 봉사해야 하는 의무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정권이 교체가 되어서 새 정부가 정권 인수위원회 구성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물러나는 대통령은 새로운 대통령이 순조롭게 국민에 대한 봉사 의무를 차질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는 것, 협조 의무, 이게 바로 대통령 권한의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즉 문재인의 권한이라는 것은 윤석열 정부가 순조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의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네? 인사는 만사라는 것이 지금 한국 사회의 상식 아닙니까? 요즘 시대 정신은 공정과 상식을 기초로 헌법과 법률을 해석해야 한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임기 만료된 한은 총재를 문재인이 굳이 지금 지명하지 않아도 고작 한 40일가량 공석이 되는 건데, 그러면 한국은행 그 기능을 발휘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는 것이고요. 이런 걸 대비해서 그 공석이 됐을 경우, 유고가 됐을 경우 그 대행체제가 다 갖춰져 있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 당선인이 거듭 그 반대 의사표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인사권을 행사하는 것은 인사권 남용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이 강하게 든다는 겁니다. 임기 만료된 한은 총재의 후임자를 지명하는 것은 대통령의 인사권에 속하고요. 5월 9일까지는 문재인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형식적으로는 한은 총재 지명이 아무런 하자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원래 이 직권남용죄라는 것은 정당한 권한이 있는 공무원이 자기의 그 권한을 형식적으로는 적법하게 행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러한 권한을 부여한 헌법과 법률의 입법 취지를 위반해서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면은 그 성립되는 겁니다. 그 효과는요, 인사권 남용, 즉 직권 남용 그 효과는 불법 행위가 될 수도 있고요. 그 지명 행위가 무효가 될 수도 있고요. 심하면 범죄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대통령의 그 인사권의 입법 취지가 뭐겠습니까? 대통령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인사는 만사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에게 핵심 고위직의 인사권을 그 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대통령 인수위원회가 가동 중인 상황에서는 문재인의 인사권이라는 것도 윤석열 당선인의 인사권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행사하라는 것이 헌법과 법률의 그 취지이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의 그 인사권이라는 것은 윤석열 당선인의 5월 10일 이후 인사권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행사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이 한은 총재 인수하고 그걸 지금 윤석열 그 당선인이 계속 반대하는 그 저 행위는 문재인 형식적으로 인사권 행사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윤석열 당선인의 인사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직권남용죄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취지입니다. 문재인과 윤석열 두 사람은 많이 다릅니다. 완전 다른 사람입니다. 문재인이 원하는 사람은 윤석열이 원하는 사람과 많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지금 문재인이 지명한 저 한은 총재라는 분은 문재인과 고작 50일 정도 함께 있는 반면에 윤석열은 문재인이 떠난 이후에 5년을 봉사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 의무를 잘 이행하기 위해서는 문재인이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윤석열이 원하는 사람이 임명되어야 한다. 이게 바로 대통령의 인사권 제도의 취지입니다. 입법 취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은 총재 지명받은 사람에 대해서 윤석열이 아무런 문제 제기가 없으면, 응? 반대하지 않으면 그러면 오케이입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명시적으로 거듭해서 명백하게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문재인이 인사권을 행사하는 것은 이러한 권한을 행사하여서 문재인이 얻을 이익은 지금 거의 없죠. 문재인이 주관적으로 얻을 이익은 있는지 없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근데 그거는 관심사항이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이 헌법상의 어떤 그 이익 없죠. 대한민국 전체에서. 예? 근데 윤석열의 인사권은 완전히 침해되지 않습니까? 이는 오로지 형식적 인사권 행사를 빌미로 해서 윤석열 정부를 골탕을 먹이려는 아주 고약한 심보의 실현이라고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는 인사권 남용으로 이거는 불법행위라고 봐야 하고요. 윤석열이 명시적으로 반복적으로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문재인이 달리 행동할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문재인의 자유의지로 불법 행위로 나아갔기 때문에 이거 고의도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직권남용죄를 구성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그 한은 총재 지명받은 그분도 그 지명 행위가 무효라고 국민들이 주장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무효 여부 최종 판단은 법원이 하게 되겠죠. 기타 그 다른 고위직 임명직 인사권 행사도 동일하게 판단할 수 있다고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그 문재인의 인사권 남용과 직권남용죄 판단을 할 때 전체적으로 지금 전제로 되는 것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퇴임 후 그 문재인이 지금 피의자로 수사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 현실 아닙니까? 이미 재직 중에도요, 여적죄로 고소된 사실들 여러 건 있었고, 뭐 울산 그 부정선거 관련된 거, 뭐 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관련된 거, 뭐 이것 때문에 엄청난 국고 손실 관련된 거, 국고 손실도 죄가 되지 않습니까? 국고 손실죄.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직무유기나 직권남용 이것도 지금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일일이 뭐 말은 하지 않겠는데, 골치 아픕니다. <laughs> 그래서 주권자인 국민의 입장에서는 이제 윤석열이 유세기간 내내 특히 선거 전날은 제주도, 뭐 부산, 대구, 뭐 대전, 서울 이렇게 왔을 때 제가 다 들어봤는데 그 머슴론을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똑같이. 예, 그래서 윤석열 그 머슴께서 유세기간 내내 헌법과 국민에게만 충성하겠다. 공정과 상식을 기준으로 무너진 정의를 세우겠다. 이렇게 계속 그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나 그거 믿고 이제 표를 준 것이고, 그래서 법대로 수사하고요. 예, 판결대로 집행하면은 국민으로서는 매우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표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지 이제는 그 주권자로서 감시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뭐 검찰 이런 데다가 간섭 안 하고요. 예? 그 유능한 또 정의로운 검사들한테 맡기만 놓으면은 그러면 모든 것이 법대로 공정하게 상식대로 진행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무너진 정의가 다시 세워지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5년간 지금 공정과 상식이 지금 철저하게 파괴되었다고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되돌리는 일이 5년도 택도 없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상대 세력들은 지금 목숨 걸고 저항을 하고 특기인, 예? 더불어 사기 조작 선전 선동질 덮어 씌우고 거짓말 퍼뜨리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가령 말이죠. 뭐 대장동 관련해서 무수한 도적들 지금 잡아들이는 거 이건 물론이고요. 도둑 맞은 돈 다 지금 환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당연히 지금 환수해 주리라고 지금 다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지금 선거법 위반 사건 그 무죄 났다는데 이거 지금 재판 거래 의혹이 계속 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자꾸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일단 그 당시 무죄 취지로 판결한 그 판사 머슴들 일단 모조리 고발을 해버려 갖고 얘들이 지금 형사처벌 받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만약 얘들이 형사처벌이 된다면, 아니 그러면 선거법 위반 무죄 사건 그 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재심을 통해서 그것도 처단을 해야지 그 무너진 선거법 정의가 다시 세워지는 거 아닙니까? 이 외에 법원, 검찰, 경찰, 공수처 이런데 직무유기, 직권남용 이거 엄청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비호를 하고 거짓말로 선전선동 조작하던 모든 비호 세력들, 그 다음에 무슨 뭐 덮어잡고 뭐 무슨 뭐 교수 간판 들고 뭐 법순이 법도리 간판 걸고 말이죠. 그 의혹 나팔수들 완전히 이거 쓰레기 청소하려면은 한 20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5년 너무 짧은 것 같은데. 그래서 요는 윤석열 정부가 쓸데없는 일에 목숨 걸지 말고 힘 빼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어떤 걱정이 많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범죄의 소굴 붉은 청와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윤석열 머섭님이 청와대 확 부숴보고, 예? 안 들어간다 그러고, 5월 10일부터 딴 데서 근무한다 하니까 속이 후련하고요. 박수치고 만세 부르고 싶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인근을 국민한테 돌려주고 국민 속으로 나오겠다는 그런 여러 말들은 다 공감을 하고 그러는데, 근데 약간 다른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청와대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건 그냥 물건에 불과하고요. 그 속에 있는 사람이 문제인 거 아닙니까? 미국 백악관 모델로 삼아서 그 이전 당위성 이걸 계속 이제 그 주장을 하시는데 다 좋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지금의 청와대를 윤석열 정부가 원하는 대로 확 리모델링하고 확 공개를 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도 윤석열이 하고자 하는 걸 이룰 수 없는 건지 그게 저는 궁금합니다. 지금 그 망가진 자유대한민국 다시 살리기 위해서 할 일이 정말로 많은데 이런 일로 윤석열 정부가 힘을 다 낭비할까 봐 걱정이 된다 이겁니다. 저는 그 등산 너무 좋아해서요. 서대문 그 백련산에서 인왕산 거쳐서 그 북악산 이렇게 쭉 통과해서 그러면 이제 그 스카이웨이고 지나갖고 국민대 뒤로 해서 형제봉 능선 타고 그 올라가면은 북한산 능선길에 그 주능선길에 그 대성문인가 거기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저기 예? 저쪽 위동으로 내려가고 해서 또 다시 도봉산 타고 뭐 <laughs> 음? 음? 사패산 타고 내려가서 또 수락산, 불암산 이렇게 산행 아주 잘 다녔고요. 북악산 코스 그 즐겨찾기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인왕산 같으면은 밤에 그 운동 삼아 야간 산행, 야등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아주 아주 그 매주 다니고 그랬었습니다.
그 북악산 코스 가려면은 지금은 그 입구 통제소에서 출입 기록하고 방문표 받아서 목에 걸고 이제 그 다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출구 통제소에서 방문표 반납하는 이런 절차를 꼭 거치는데 이건 매우 번거롭습니다. 예, 특히 그 단체 산행할 때는 다 시간 많이 낭비하죠. 앞으로 이런 거 싹 없어지고 또 곳곳에 초소들도 사라진다 하니까 와, 너무 좋습니다. 그야말로 최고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런 거 다 좋은데 지금 청와대를 지금의 그 백악관보다 더 편리하게 더 소통 잘 되게 완전 리모델링하고 그래서 윤석열 머슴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는 겁니다. 예, 마음대로 리모델링 다 하고요. 음? 기자들하고 뭐 소통할 수 있도록 배치 확 새로 바꾸고요. 예? 그리고 또 청와대도 가급적 많이 개방을 해서 북악산 저 전 구간 등산 자유롭도록 개방해주면은 뭐 완전히 thank you very much죠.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지금도 듭니다. 예. 청와대 개방 완전 늘리고 주변 공원화하고 그래서 경복궁역에서 경복궁 포함해서 북악산 마음껏 그 등산할 수 있다면 이거 완전히 명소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예? 이것만 확실히 해버려도 뭐 지지율 그냥 폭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무엇이 과연 현명한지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예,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